자, 필수예제 사 번. 다음 식을 계산하라 그러는데 이런 거 어떻게 계산하는 게 제일 좋아요? 그냥 앞에 거랑 이렇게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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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전개해서 쓰면 되겠죠. 자, 전개해서 한번 써볼게요. 써서 보면 에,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육 엑스와이에 어, 플러스 팔 엑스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자, 얘는 어떻게 전개할까요? 이렇게 아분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개하고요. 중학교 때 해봤죠? 이거는 또 얘는 얘랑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정리하면 돼요. 자, 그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삼 엑스랑 이 엑스랑 곱하고 그 다음에 음, 삼 엑스랑 이 엑스랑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한번 해주고 오 와이랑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랑 해주면 되니까 이걸 전개해주면 얼마죠? 육 엑스 제곱. 또 전개해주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그 다음에 얘랑 해주면 십 엑스와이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와이. 그래서 얘네들을 다 예쁘게 정리해주면 누구 나와요? 어, 육 엑스 제곱에 엑스와이에 마이너스 십오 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거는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요. 얘 계산하고 요거 계산하고 요, 요 나누기 있었죠? 요 나누기. 요 나누기는 어떻게 계산해요? 나누기는 어떻게 어떻게 한다 그랬죠? 곱하기 일단 역수 뒤집어 놓는 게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? 우리가 네모에다가 네모의 제곱에 예를 들어서 별의 삼 승이 육 승이 있다. 이러면 어떡하죠? 각각 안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계산한다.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? 어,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어떻게 해요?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이, 육, 십이 이렇게 계산하고요. 별에 어떻게 계산해요? 삼 곱하기 육 해서 삼, 육, 십팔 이렇게 계산한다 그랬죠. 자, 그러면 각각을 다 계산해 볼게요. 일단은 먼저 어, 에이비의 제곱에 사 승을 계산하면 사가 이렇게 각각 안에서 들어가니까 얼마예요? A의 사 승, 그 다음에 B의 팔 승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A 삼 승에 B의 오 승을 계산하면 어, 이렇게 각각 하면 A의 십오 승, 이렇게 하면 B의 오 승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A 제곱에 B 삼 승의 제곱은 각각 한 번씩 이렇게 계산해서 주면 되니까 A의 사 승에 B의 육 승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걸 다시 다 써보면 이제 다 써볼게요.
다 써보면 A의 사 승, B의 팔 승 곱하기 A의 십오 승에 B의 오 승 곱하기 어떻게 되죠? A 사 승에 B의 육 승분의 일. 왜? 여기서 이걸 뭐죠? 나누기죠. 나누기는 어떻게 해요? 곱하기 역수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계산해 볼게요. 계산해 보면, 계산해 보면 A는 A끼리 계산하니까 A의 사 승에다가 십오 승 이렇게 되고요. B는 B끼리, B는 B끼리 이렇게 계산해 보면요. 어, B의 팔 더하기 오 하고 A의 사 승에 B의 육 승이 되겠죠. 그러면 요거는 A의 사 승에 B의 육 승에 A의 십구 승에 B의 십삼 승 되겠죠. 이걸 계산해 보면 A의 얼마예요? 십구 빼기 사. 그 다음에 어, B의 십삼 빼기 육이니까 어, 답을 쓰면 어떻게 되죠? A의 십오 승에 B의 칠 승 이렇게 되겠네요. 사 다시 이 번 하겠습니다. 이거 나누기죠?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? 곱하기를 바꾸고 역수로 다시 뒤집어서 계산한다 그랬죠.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, 별에 만약에 제곱에 네모에 삼 승이 있고 사 승이 있다면 이건 각각 이렇게 들어가서 계산하니까 별에 얼마예요? 이, 사, 팔이고 네모에 삼, 사, 십이 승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풀어보면요. 이 엑스의 팔 승에다가 y의 오 승은 곱하기 역수로 해야 되니까 x의 육 승에 y의 삼 승분의 일에다가 구 엑스 제곱에 y의 사 승이니까 여기서 x의 육 승에 y의 삼 승. 그래서 x는 x끼리 계산하고 y는 y끼리 계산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에 이, 구, 삼, 이, 구, 십팔이죠. 상수끼리 계산하면 그 다음에 x의 십 승에 y의 구 승이니까 이건 다시 계산하면요. 십팔에 x의 십 빼기 육 곱하기 y의 구 빼기 삼이니까 십팔에 x의 사 승에다가 y의 얼마예요? 육 승 이렇게 되겠네요.